안녕. 자, 들어가자. 꽃, 라디오와 같이 사랑을 끄고 켤 수 있다면. 본문, 일단 꽃부터 먼저 좀 들어가도록 할게. 꽃. 알겠지? 예. 일단 말이야, 꽃에 대한 특징을 좀 알고 있어야 돼. 꽃이라고 하는 거. 빈엽에 이렇게 특징이 한번 봐봐. 특징에 보면 이제 성격을 좀 잘 봐야 되거든. 이거는 관념적이고 주지적이다. 잘 봐. 관념적이다. 체크해놔야 돼. 그 다음에 주지적이다 라고 하는 거 체크해놔야 돼. 일단 말이지, 여기 있는 것부터 설명을 하자. 주지에서 일단은 지라고 하는 거 별표. 요거는 같은 경우는 뭔가 지성, 뭔가 뜻, 뭔가 관념적인 뭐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뭔가 드러내는 거, 뭔가 사상, 요러한 것들 중심을 주지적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주지적인 성격이 왜 있냐면 이건 인식론, 우리가 대상을 어떻게 인식하는지, 그 다음 우리의 존재론, 이걸 뭐라고 하냐면 실존주의라고 얘기를 하거든. 좀 어렵지? 그러니까 이게 자체가 좀 철학적이야. 철학적 사유를 바탕으로 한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관념적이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야. 이건 의미 자체가, 이건 주제 자체가, 주제가 굉장히 관념적인 거다. 관념적이고 철학적인 거다. 관념, 철학적이다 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여기에 실존주의다라고 하는 것은 있지, 우리의 존재 가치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야. 존재 가치. 나 왜 존재해 있지? 나만의 존재 가치는 뭐지? 전부 다 실존주의다라고 볼 수 있어. 되겠지? 그래서 여기에 뭐가 나올 수 있냐면, 잠깐만, 이거의 반대가 나올 수 있거든. 주, 정적이라고 나오면 틀려. 주정적은 뭐 중심이겠니? 이건 정서 중심이야. 그러면 주정적이 나오면 틀리게 되는 거 맞겠지, 그지? 그 다음 주제는 내가 본문 가가지고 내가 설명을 할 거고, 특징, 간절한 어조를 사용하여 소망을 드러낸다. 간절한 어조, 간절한 어조. 그러면 뭐뭐 하고 하고 싶다, 이런 것들이 뭔가 나올 수밖에 없을 것이고, 이러한 내용이 있을 것이고, 간절하다, 뭐 됐습니다. 그 다음 인식론과 존재론, 철학적 사유가 작품의 기반을 이룬다. 인식론, 존재론 이런 것들이 작품 기반을 다룬다. 그 다음 구체적인 대상을 통해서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의미를 전달한다. 별표다. 적어볼게. 구체적 <clears throat> 대상을 통해 관념적이고 추상적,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의미를 전달한다 이거거든. 그럼 봐라. 여기서 이 구체적인 대상이다라고 하는 것은 꽃이야, 꽃. 구체적인 거지. 근데 꽃에 대한 의미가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거지. 그것에 대한 의미는 뭔데? 실존, 존재, 인식론 이런 의미를 전달한다라는 얘기를 한다. 되겠나? 예. 그러면 이렇게 한번 봐봐. 봐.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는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내용을 구체적인 대상을, 추상적 관념적 내용을 추상적 대상에 투영하여 전달하고 있다. 어때? 괜찮아요. 투영하여, 투영, 투영? <laughs> 쌍투영? 투영하여 전달하고 있다. 괜찮다고. 근데 여기서 좀 조심해야 되는 것은 이입이라고 하면 틀려. 이거는 감정이입은 없어. 되겠지? 자, 그러면 빈엽에 이렇게도 적는다. 그러면 보자. 꽃이라고 하는 의미 있지. 꽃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의미는, 이거의 의미를 적는다. 이건 시인의 관념을 대변하는 구체적 소재야. 적어줄게. 시인의 관념을 대변하는, 잠깐만 이렇게 가보자. 시인의 관념을 대변하는, 아 진짜 대변하는, 봐, 적어볼게. 추상적 존재, 추상적인 존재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근데 이거는 학교 선생님께 물어봐봐. 이게 물어보세요. 이거 학교 선생님께 물어봐야 돼. 왜냐하면 말을 만들어내기 나름이거든. 그러니까 봐. 꽃이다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맞아. 단순한 구체적 소재는 아니야. 단순한 구체적인 소재라고 하는 것은 볼 수가 없거든. 이건 확실한데 추상적인 존재냐고. 의미로 본다면 그래. 의미로 본다면 추상적인 존재다라고 볼 수가 있어. 의미로 본다면. 근데 이거는 꽃이다라고 하는 것은 일단은 구체적인 소재잖아. 그치? 그럼 이렇게 정리하면 되지. 봐. 이건 학교 선생님께 한번 물어보세요. 첫 번째, 꽃이라고 하는 것이 선생님 구체적인 소재인가요?
그러면 맞다라고 하실 거야. 물어봐. 그 다음 두 번째 물어보실 게 있어. 그러면 꽃이다라고 하는 것이요, 추상적인 존재인가요? 이걸 가지고 물어보세요. 그러면 또 맞다라고 할 수도 있어. 근데 얘들 둘은 충돌되는 거잖아, 의미 자체가. 그치? 그러니까 말을 만들어내기 나름이라고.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서 본다면 구체적인 대상을 통해서 이런 의미를 전달하고, 즉 이런 의미를 구체적인 꽃이라는 대상을 투영해가지고 전달하는 거 맞지? 구체적인 거 맞잖아, 꽃이다. 근데 또 꽃에 대한 의미로 본다면 시인의 관념을 대변하는 또 추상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거잖아. 그러면 추상적인 존재인가요? 말 만들어내기 나름이라고. 그래서 학교쌤이 어떤 관점으로 선택지를 낼지를 모르니까 이렇게 내는 것인지 아니면 이런 의미로 내는 것인지, 꽃에 대한 의미를 관점에 따라서 뭔가 좀 달라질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꽃에 대한 의미는 물어보셔야 돼요, 학교생한테. 되겠지? 자, 그 다음 인식의 주체를 점층적으로 확대하고 존재에 대한 의미를 심화한다. 여기서 포인트는 점층적 확대. 인식의 주체를 점층적으로 확대한다라고 하는 거. 그러면 인식의 주체다라고 하는 것이 있잖아. 나, 너, 우리 요렇게 되거든. 그러니까 확대가 일어나요. 이거는 본문 가가지고 내가 설명하면 돼. 됐지? 자, 그럼 지운다. 지우고 어떤 부분 좀 잘 봐놔야 된다고? 주지적인 거. 두 번째 잘 봐야 되는 것은 꽃에 대한 의미. 구체적이냐 추상적인 존재냐. 그거는 학교 선생님께 여쭤보셔가지고 정확하게 관점을 파악하시고 문제 푸셔야 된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본문을 들어가 보도록 할게. 학원쌤 보면은 이제 동네 학원 쌤들 보면은 그런 거 있잖아. 그 내 수업의 특징하고 뭔가 좀 비교되는 것 같아. 학원쌤 같은 경우는 일부러 말을 안 하거든. 애매한 것들은 그냥 넘어가 버린단 말이야. 그리고 문제 막 풀어라 라고 하지. 그치? 근데 공부를 좀 잘하는 애들 같은 경우는 배울 때 확실하게 배우려고 해요. 문제로 웬만하면 안 가요. 내 제자 중에 있거든. 내 제자가 메가스터디 인강을 나한테 듣다가 들었는데 전교 1등이 된 거야.
근데 내가 메가에 없으니까 나한테 연락해가지고 좀 도와달래. 근데 내가 뭐 찍어야 될 게 많다 보니까 내가 못 찍어준다. 찍어주지 못한다. 시간이 없다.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쌤 학원이 근처에서 하네? 그래가지고 엄마가 우리 학원을 찾아와가지고 나를 찾아와가지고 부탁을 한 거야. 제발 좀 해달라고. 이거 우리 애 아니면 대치동 가가지고도 자기가 마음에 드는 수업이 없대. 오로지 나 수업밖에 없대. 뭐 내 자랑은 아니고 맞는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 그지? 대치동에도 뭐 유명한 사람도 많고 자기랑 맞는 선생님 구하는 게 힘들거든. 어쨌든 그래가지고 엄마가 오다 보니까 내가 상담을 1시간 반이나 이렇게 했어. 그래서 알겠습니다. 그러면 해주겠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4회 남았는데 4번 남았는데 지금 하고 있거든. 근데 4번 안에 시험 범위를 다 나가야 되니까 한 번 할 때 있잖아. 5시간을 연강해버린단 말이야. 그러면 애들 자체는 뭐야? 힘들어 죽겠지. 근데 집중력이 처음과 끝이 똑같아요. 초지일관이야. 처음, 초, 지, 끝이 일관된다고. 집중력 놓친 적이 단 한 번도 없고 문제, 그러니까 얘가 내가 물어봤지. 너는 어떻게 해서 내 강의를 그렇게 좋냐라고 하는 게 특징 중에 하나가, 쌤은 애매한 것을 애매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좋았대. 왜? 자기도 그 부분에 대해서 애매했거든. 근데 학원쌤 같은 경우는 그냥 넘어가 버린대. 얼버무린대. 근데 나는 그런 것들이 애매하다고 얘기를 하니 그게 일단은 깔끔해가지고 학교쌤한테 물어보라고 하잖아. 그래서 학교쌤한테 물어보면 학교쌤도 얼버무리고 넘어간대. 그러면 그거는 낸다 안 낸다? 안 낸다 그 말이거든. 거기서 오는 깔끔함. 원래 국어라고 하는 게 좀 뭔가 좀 모호함이 많잖아. 그 모호함이 얘는 전교 1등인데 얘는 서울대 의대를 준비하는 애거든. 모호함이 싫대. 그래서 얘는 수학이랑 과학이랑 이런 거 너무너무 잘하는데 문학이 약해. 비문학을 엄청 또 잘해. 문학만 약하거든. 그 깔끔함에 떨어지는 맛이 없어서 문학이 싫대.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해결해 주니까 얼마나 좋아하겠냐. 그치? 근데 얘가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나랑 똑같았어. 수업 시간에는 절대로 좋은 적이 단 한 번도 없고 초집중하면서 가거든. 그러다 보니까 내 수업을 들을 때도 복습 개념인 거야 얘는. 수업 시간에 학교쌤 수업 시간에 뭐 대강에 들었으면 있잖아. 내 수업 시간에 집어넣어야 되는 거잖아. 입력하는 과정이 돼버리는 거잖아. 근데 얘는 아니라고. 공부 잘하는 애들은 수업 시간에 입력을 해봐가지고 자기 걸로 만든 다음에 나한테 오기 때문에 학원이나 인강 들을 때는 뭔데? 복습 차원이고 인출하는 차원인 거지. 다시 한 번 더 깔끔하게 다듬는 과정인 거지. 그러니까 학교 수업에 따라서 과정 자체가 달라지는 거야. 뭔지 알겠지? 그래서 내가 학교쌤 열심히 들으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공부 잘하는 애는 진짜 그렇게 다 듣는다고. 필기도 열심히 하시고. 뭐 너도 그렇게 하면 다행이지만 정말 충실하게 들어야 돼. 그래서 학원이나 이렇게 내 인강 들을 때는 복습 차원에서, 인출하는 차원에서, 그런 차원에서 들어야 되고, 그다음에 문제도 많이 풀어보면 좋겠지만 문제 풀기 전에는 확실하게 다지고 문제를 푼대. 예. 왜냐면 자기는 틀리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에 배울 때 정말 잘 배워놔야 된다라는 게 그런 의도야.
걔랑 하면 5시간 연강하는 게 재밌어. 하나도 힘들지 않아. 근데 걔 친구가 있거든. 근데 걔 친구는 성적이 좀 떨어지는 애야. 일부러 라이벌이 아니야. <laughs> 성적이 차이가 많이 나. 하나의 5등급이면 얘는 전교 1등이고. 근데 얘도 분위기를 타는 거야. 5시간 연강해도 충분히 따라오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비슷해지는 거지. 수업에서만큼은. 근데 문제를 좀 덜 풀다 보니까 애가 문제 푸는 것에 좀 약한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분위기를 타면서 갈 수 있거든. 그래도 그 옆에 그래서 공부 잘하는 친구 옆에 돌아라는 게 그런 이유기는 한 것 같다. 나도 보고 배울 수도 있고 뭐 그렇잖아, 그제? 옆에 양아치 새끼들만 있어 봐봐. 아니 네가 양아치라고 생각해 봐봐. 어? 주위에 양아치만 끼이지. 맞잖아. 자, 가보자. 간다. <clears throat> 읽어볼게. 처음에 배울 때 잘 배워. 가자. 한 문장 한 문장 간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끊어보자. 내가 <clears throat> 그의 이름을 명명행위다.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럼 이름을 불러주기 전인 거지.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그럴 때는 <clears throat> 그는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라는 거야. 여기서 일단은 범주, 별표. 범주 구별인데 나의 범주가 있고 그의 범주가 있어. 이걸 꼭 구별해놔야 돼. 단순히 플러스 마이너스 관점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몸짓은 당연히 마이너스지. 의미가 없는 존재지. 근데 그거는 누가 모르겠냐. 다 알지. 의미 없는 존재니까 무의미한 존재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잖아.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무의미한 존재였다고. 근데 누가, 그가, 이걸 놓치지 말라고. 항상 국어는 뒤통수를 날리니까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여러 각도로 봐야 돼. 한 문장이라도 여러 각도로 봐야 된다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몸짓이다. 그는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니까 무의미한 존재는 안 맞는데 누가? 그라고 하는 애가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는다라는 거란다. 다음 여기까지가 1년이다. 그 다음 2년 가보자. 1년. 그 쌤도 이름을 자꾸 학생한테 불러주려고 해요. 이름을 불러줘야 걔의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니까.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오케이, 이름을 불러줬어요. 그러면 명명행위다라고 하는 것은 뭔데? 이름을 불러주는 거지. 이름을 부름인 거지. 그러니까 부르기 전에는, 이름을 불러준 다음에는 그는 나에게로 와서 뭐가 되었다고? 꽃이 되었다라고 나온다.
그러면 요 꽃이다라고 하는 것은 의미 있는 존재죠. 그럼 그걸 나누는 기준은 명명행위, 이름을 부르는 행위인 거야. 이거에 따라서 의미가 있을 수도 있고 의미가 없을 수도 있다고. 화자 아니다. 화자 아니다. 조심해. 그는 대상이다. 그래서 화자인지 선택지에서 대상인지 이거 꼭 구별해라. 글자 바꾼다. 얘기했다. 글자 바꾼다. 다음 3년 가볼까? 3년? 3년. 여기까지 2연이지. 2연. 2연. 이렇게 됐다. 여기까지 됐지. 그 다음에 3년 가보자. 3년은 말이야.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은 누가 나의 이름을 좀 불러다오. 그럼 누가 나의 이름을 좀 불러다오라고 하는 거지. 그러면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자. 잘 봐. 위에 있는 1연하고 2연 같은 경우는 묶어버린다라고 한다면 최소한 기본적인 범주는 나가 인식의 주체인 거야. 그는 인식의 대상인 거지. 그게 1연과 2연이야. 그때 3연 같은 경우는 나도 누군가에게 의미가 있는 존재가 되고 싶다라고 하지. 그러니까 누가 나의 이름을 좀 불러줬으면 좋겠다라는 거지. 나도 마찬가지다. 얘들아, 전부 다 좀 인스타에 내 이름 좀 올려라. <laughs> 홍보 좀 해달라. 죽겠다. 누가 나의 이름을 좀 불러다오 라고 한다. 그러면 이 3년 같은 경우는 누가 주체인데? 얘가 주체인 거지. 그러면 나는 대상이 돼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1연과 2연에서 뭔가 비교했을 때 1, 2연과 3연은 인식의 주체와 대상이 그대로야 바뀐 거야? 바뀐 거지. 됐지? 그러니까 나도 누군가에게 의미 있는 존재가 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라고. 이해되겠어? 그러니까 뭐뭐 다오 이런 것도 있잖아. 근데 여기서 시험 문제 굉장히 잘 나오는 게 있다. 별표다. 나 별표다. 굉장히 잘 나온다. 빛깔과 향기에 알맞은, 빛깔과 향기다. 이거 가지고 시험 나와요.
그러면 이거는 나의 존재의 본질, 이건 나의 빛깔과 향기에 알맞은 인 거야. 그러면 이게 빛깔과 향기다라고 하는 것은 나의 존재에 대한 본질이야. 나의 존재의 본질이야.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 왜 중요하면 내 색깔이라는 거야. 근데 왜 중요하냐면 이 빛깔과 향기다라고 하는 것은 있잖아. 잘 봐. 잘 봐. 이거는 명명 행위에 의해 생겨나는 것이 아니지. 즉 원래부터 가지고 있는 나의, 화자의 본질인 거지. 즉 명명행위하고는 상관없어요. 나도 마찬가지야. 여러 학생들이 나의 이름을 불러줬으면 좋겠는데 불러주기 전에 나만이 가지고 있는 색깔은 있는 거거든. 내가 가지고 있는 향기도 있고 나의 색깔도 있다고. 네가 이름을 불러줘야지 내 빛깔과 색깔이 생기는 게 아니라고. 나는 원래 가지고 있는 거야. 뭔지 알겠나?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시험 나온다. 원래부터 가지고 있는 나의 존재에 대한 본질인 거다. 빛깔과 향기는. 내 빛깔과 향기도 있고 네 빛깔과 향기도 있겠지? 이거 가지고 나온다. <clears throat> 다음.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라는 거지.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잠깐만. 누가 이름을 불러다오. 그러면 잠깐만 이렇게 가보자. 명명해다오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명명해다오. 명명해다오. 그러면 나도 그에게로 가서 어디야? 그거 아니지. 뭐가 되는 거야? 나도 꽃이 되고 싶다. 꽃이 되고 싶다라고 하는 거잖아. 그러면 잘 보세요. 위에 있는 꽃이라고 하는 것은 화자가 아니라고 얘기를 했었지. 그라고 얘기를 했었다. 근데 여기에 있는 꽃이라고 하는 것은 누굴 나타내는 건데? 그야 아니면 화자야? 화자를 나타내는 거야. 당연히 똑같아. 의미 있는 존재라고. 근데 이거는 누군데? 나인 거야, 나. 그럼 뭘 가지고 내겠냐? 그냐, 나냐? 꽃은 꽃이고 의미 있는 존재는 똑같은데 범주가 다르다고, 범주가. 따라서 뭐? 이거 범주 꼭 구별해야 돼.
이해되겠나? 여기는 그다, 그다. 여기는 나다, 화자다. 꽃에 대한 의미가. 그래서 3연에서는 요걸 딱 잡으시면 된다. 다음 4연 가보자. 4연. 4연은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그러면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이렇게 나오잖아. 야, 통사구조 반복 이런 것들은 네가 잡을 수 있겠지. 넘어간다. 그런 거는 네가 해라. 그런 거는 네가 하고 문제 풀어보면 대강 알고 딴 쌤도 다 알려준다. 맞잖아. 근데 나는 이런 것들이 나오면 틀린다라고 하는 걸 알려주잖아. 이런 것들을 구별 못하면 작살난다라고 하는 걸 알려주잖아. 맞지? 그러니까 그게 목적이다. 그게 나의 빛깔과 향기라고. 뭔지 알겠나? 에? 자, 간다. 그러니까 네가 해. 우리들은 뭔데? 뭐? 의미 확대지. 확대 적용이다. 그러니까 보편적으로 적용을 한다. 우리들 모두라고 하는 것이니까. 그래서 점층적 전개라고도 얘기를 하는 거겠지. 무엇이 되고 싶다. 그러면 이 무엇이다라고 하는 것은 의미 있는 존재지. 너는 나에게, 나는 너에게. 밑줄, 대꾸. 나는 너에게, 너는 나에게. 통사구조 반복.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 그러면 보자. 나는 봐라 너에게, 너는 나에게. 모두 뭐? 상, 호, 간인 거지. 맞지? 그게 바로 뭔데? 눈짓이야. 그럼 여기서 좀 생각해보자. 이거는 방향을 한번 보면 1연, 2연 같은 경우는 방향 자체가 어떻게 돼 있냐? 요렇게 간다. 2연 같은 경우는 누가 나에게 이름을 불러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간다. 마지막 연 같은 경우는 서로 간이다. 그럼 구분을 한다라고 한다면 상호 간의 의미가 있는 존재, 서로 되고 싶은 거야. 그게 바로 뭔데? 눈짓이다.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거 눈짓이라고 하는 것은 있잖아. 1번 첫 번째, 서로 간의 의미. 그래서 좀 다른 의미인 거지. 디테일하게 구분하자면 좀 그렇다. 딱 두 번째는 몸짓과 대조돼요. 중요하다. 야, 시험에 낼 만한 거 뭐 있겠냐? 뭐 있겠어? 일단 말이야, 요거 일단 요거 일단 좀 지운다. 요거 지워볼게. 일단 되겠지? 너 정리해놨지? 일단 말이지, 마이너스로 본다면 마이너스로 보는 시어는 뭐 있냐? 몸짓이지. 플러스로 보는 시어는 꽃이지. 또 꽃, 꽃. 그 다음에 또 뭐야? 눈짓이거든. 아, 당연히 무엇도 되겠지만 그 무엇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이 눈짓이니까 눈짓 하나만 난 적었다. 그러면 이제 시험 문제 나올 수 있는 것은 이거죠. 맞아? 왜? 글자가 비슷하거든. 이거 가지고 낸다니까. <laughs> 학교쌤이 눈짓을 몸짓으로 바꾼다고. 뭔지 알겠나? 어? 그러니까 눈짓인지 몸짓인지 잘 봐놔야 된다고. 시험장에서는 굉장히 압박감 속에서 시험을 치기 때문에 사고 과정 자체가 굳어버릴 수 있고 시야가 좁아질 수 있어. 시험장에서는 연습이 안 돼 있으면 그래. 그러다 보니까 성급한 마음으로 한번 그냥 쓱 읽고 그냥 빨리 성급하게 맞다라고 해버리면 그 문제는 틀리는 거야. 100점이 안 나와. 그리고 그 문제는 절대 다시 풀어도 못 맞춰. 국어의 문제 자체가 그래. 그래서 한 번 문제 풀 때 정확하게 딱 체크하는 게 좋아. 그래서 초집중해가지고 딱 체크하고 넘어가야 돼. 그래 정답도 맞고 시간도 줄여낼 수 있어. 성급하면 절대 안 된다. 근데 이런 애들은 있지. 쌤, 우리 친구, 내 친구는요 빨리 풀고 다 맞아요. 그런 애도 있어. 그런 애들은 두 가지야. 1. 첫 번째, 국어적인 감각이 좋아. 그 다음에 두 번째, 연습량이 많아. 연습량이. 그럼 너는 국어적인 감각은 태어날 때부터 좀 그렇잖아? 맞지? 저는 이과적인 학생도 있으니까. 그럼 너는 뭘 할 수 있니? 감각 키울래? 연습량을 늘려라. 문제를 많이 풀고 복습을 많이 해라. 그러면 빨리 성급하게 풀어도 맞다. 그 후자인 거지. 그래서 쌤 학원이잖아. 내 학원 같은 경우는, 내 학원은 그 갱지 있지. 갱지. 갱지. 학교에서 갱지로 주잖아. 시험 문제 풀 때. 시험지. 그 시험지 재질까지 똑같은 거. 그 다음에 30문제 뭐 객관식하고 합쳐서 그렇게 해서 실전 동형 완전 형태도 똑같고 글자 필기도 똑같고 또 글자 자간 있지. 촘촘하게 된 거. 그렇게 해서 10페이지나 12페이지 페이지 수도 웬만하면 맞추려고 하고 거의 문제 유형 그대로 해가지고 한 시험 치기 2주 전에는 계속 그런 식으로 나가요.
일주일 나갔다 한 5회 아니면 6회. 그러면 한 150문제에서 한 180문제 정도 되거든. 6회 정도 하면은 30문제니까 180문제씩 시간 딱 재놓고 타이트하게 40분 30문제 달리기. 그걸 계속 해줘야 돼. 시험 치기 전에는. 그러니까 그 전에는 충실히 복습을 하고 다양한 문제를 풀고, 시험 가까이 됐을 때는 뭐 정말 동형적인 문제, 시험지 갱지까지 똑같이 하는, 내 마음 알겠냐? 어? 자, 잘 봐. 이런 것들 좀 체크 잘 하시고 되겠지? 끝났다. 그 다음 여기서 또 중요한 것은 별표다. 여기에 빛깔과 향기 들어가면 안 된다. 조심해라. 그러니까 이거를 나누는 기준점 같은 경우는 뭐 명명행위다. 이름을 불러주는 거. 그게 기준점이 되는 것이고, 이거랑은 좀 상관이 없는 게 빛깔과 향기야. 그래서 빛깔과 향기 가지고 시험 나온다. 뭐 문장의 구조라든지 이런 것들은 대강 아실 것 같고 되겠지? 오케이. 그러면 칠판 좀 정리하고 라디오 들어가자.